마법의 숫자 게임의 심화 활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심화 활용 방법에서는 게임판이라든가 말은 필요하지 않고요. 숫자 카드만 필요해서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보수의 개념을 알려주는 게임입니다. 자신의 차례에 돌아가면서 10이 되는 수, 카드 두 장으로 10이 되는 수를 얼른 찾아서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1과 예를 들어 9. 그러면 1과 1 더하기 9는 10이 됩니다. 그럼 이 사람은 맞게 가져온 거고요. 다음 사람이 7이면 그 사람은 2장, 3 해서 10을 먼저 가져오게 됩니다. 만들어서. 그럼 그 다음 사람은 역시 보수의 개념을 가져와서 만들어주게 되는데요. 그러면 마지막 사람이 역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이 숫자는 9가 아니고 6입니다. 9일 경우 보라색이고 밑에 이렇게 바가 써져 있고요. 그러면 자신의 차례에 카드를 가져왔는데 이와 같이 카드가 보수의 개념이 아니다. 이럴 경우에는 다시 카드를 내어놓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차례는 기회를 잃게 되고 다음 사람이 역시 카드를 가져와서 역시 이와 같이 보수의 관계가 되는 숫자를 찾아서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처음에는 두 가지 카드 두 장을 놓고 10을 만들었는데요. 익숙해지면 선생님께서 카드 두 장이 아니고 세 장으로 10을 만들 수 있는 카드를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면 3, 5면 10을 만들 수 있는 카드는 2입니다. 이와 같이 자신이 3장을 가지고 10을 만들 수 있는 카드를 찾아서 가져올 수 있도록 선생님께서 도와주시면 됩니다. 이럴 경우 6, 2면 10을 만들 수 있는 카드는 역시 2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카드를 처음에는 두 장을 가지고 10을 만들어서 보수의 개념을 익힐 수 있도록 하고요. 두 번째 익숙해지면 이와 같이 카드 3장을 가지고 10을 만들어 올 수 있는 카드를 찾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카드를 많이 가져오는 사람이 승리합니다.